야.
의사 선생님이에요?
네.
환자가 마음대로 이동하는데요? 응? 환자가 누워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가요? 의사 선생님?
네.
뭐 하고 있어요?
얘 이번엔 내가 해볼게.
<laughs>
아니다, 싫어.
야, 이거는 누가 이렇게 뭘 쏟았어?
누휘가 소리가.
뭐 희연이는 뭐 했다 하면 다 유이가 했대.
아까.
설이가?
응.
설이가 한 거야?
응.
응, 우리 설이가 한 거야?
아야.
<laughs>
이거 네 거잖아.
이제 곧 자야 할 시간이지. 시간이 많이 늦었다, 얘들아.
정, 유, 이 들어오세요.
희연, 유이, 설이. 희연, 유이, 설이는 엄마 아빠의.
최고의 보물. 이야, 이가
유이? 유이야? 희연, 유이, 설이는 엄마 아빠의.
이제 올려보세요. 옷 올리는 거예요.
아우, 최고의 보물이야, 우리 설이. 아이고, 이뻐.
꼭 찍어줄 거예요.
<laughs> 유이야.
이렇게 꼭.
유희는 배가 그게 뭐야? 어? 현아, 닦아주라니까 배. 어?
안 돼.
배가 뭐야 이게? 어? 이거 왜, 왜 여기 배에다가 이렇게 칠했어? 어? 이렇게 배에다가 칠했어.
엄마 나도, 엄마 나도.
어? 어?
울었어.
어? <laughs> 어? 배에다가 이렇게 칠했어.
엄마 나도.
서리도 해줘.
엄마,
서리도 해줘.
엄마 나도.
<laughs> 어? <laughs> 귀여워.
엄마 나도.
유이도.
엄마 나도.
유이는 옷 좀 갈아입어야 되겠다, 유이야.
엄마 나도.
응? 응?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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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어이!
엄마 나도.
<laughs> 서리도?
안녕하세요. 정, 유, 이.
근데 서리 트름한 거야? 꼭 했어?
엄마 나도, 나도.
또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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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
네.
유이도 닦자. 유이 덜 닦았잖아.
아니, 아니야.
어, 유이 닦아야지.
엄마 나 그럼 시간에.
응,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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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
엄마 나도, 엄마 나도.
<laughs> 이제 서리가 자기 닦는데. <laughs> 유이는 거기다가, 거기다 콩콩이 넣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정유이. 정유이. 고개 너무 뚱뚱하잖아.